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할 물건은 선부 역세권 도보로 10분 이내에 가실 수 있고요. 화정천과 화랑유원지 도보 5분 거리에 있습니다. 굉장히 위치 좋은 동네에 위치한 1.5룸 분리형 구조의 매매입니다. 매매가 4천만 원이고요. 실입주금 1천만 원으로 입주가 가능하신 물건입니다. 혼자 사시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리는 물건이고요. 올 리모델링 완료한 상황입니다. 샤시까지 수리를 다 완료하였고요. 보일러도 2년 전 모델이라서 굉장히 깨끗하고요. 싱크대와 쿡탑 그리고 후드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입니다. 안방 모습 굉장히 사이즈 널찍하게 빠져있는 모습이고요. LED 조명 전체적으로 들어가 있는 상황입니다. 바닥엔 데코타일 시공으로 완료가 되어 있고요. 샤시 새로 교체를 하였습니다. 욕실입니다. 코너 선반과 수건장 그리고 세면대, 변기까지 깨끗하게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매물번호 16756이고요. 이 물건 보고 싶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